올로룬, 연기주인 미틀란 출신의 평범한 시골 청년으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정보가 많이 풀리지 않아서 직접 육성하고 테스트를 좀 해본 뒤에 결론을 내리고 영상을 제작하려고 했습니다만 그러는 새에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 있길래 홀린 듯 작업에 들어왔습니다. 그래도 지금까지 확인한 게 없지는 않으니까 제 주관도 포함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올로룬 가이드 시작해보도록 하죠. 스킬 설명입니다. 일반 공격, 영혼의 섬광, 그냥 평타입니다. 강공격은 공중에서 젤다의 전설을 하듯이 조준 상태에 진입할 수 있고 이 강공격은 나타 신지역의 특정한 기믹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명령으로 굳이 변신할 필요가 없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겠죠. 밤빛 줄, 밤빛 영혼권을 구현하여 번개원소 피해를 주고 이는 적 사이에서 튕기며 세 번까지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개수는 둘째치고서라도 공격 횟수부터가 적기 때문에 그냥 패시브 발동과 원충 용도로만 사용하는 스킬입니다. 레벨을 올리지 않아도 된다는 점에서 육성 가성비 측면에선 훌륭하군요. 어둠의 메아리, 초음속 영환이라는 설치기를 소환합니다. 지속적으로 적을 도발하며 번개원소 피해를 가하죠. 설치기인데도 불구하고 지속시간은 구 초라는 짧지도 길지도 않은 애매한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 올로룬은 대기 상태에서도 바몬가우 상태에 진입할 수 있기 때문에 off-field 상태에서의 잿더미 효과 발동이 가능하다는 측면에서 나름 가성비 서포터 역할을 담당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번개 피해로 반응을 일으키면서 잿더미 효과를 부여하는 것이죠. 궁극기의 자체 딜링은 크게 기대할 만한 것이 못되지만 어느 정도는 서브 딜링도 담당하고 싶다, 그렇게 생각할 때 궁극기 레벨 정도만 올려줘도 괜찮습니다. 특성 밤그늘의 공감각을 개방하면 파티 내 캐릭터가 바몬 발산을 발동할 때 바몬을 사십 포인트 획득하고 스킬 발동 후 십오 초 동안 필드 위에 있는 캐릭터가 물 혹은 번개 피해를 줄 시 바몬을 오 포인트 획득합니다. 그리고 적이 감전 피해를 받거나 바몬 성질의 피해를 받으면 올로룬이 바몬을 십 포인트 소모하고 바몬 가호 상태에 진입하여 초감각을 발동해 다수의 적에게 번개 피해를 주죠. 격변 반응에 데미지 상향도 있었고 감전 반응을 트리거로 하는 사성 캐릭터라니까 감전기에 슈브르즈라도 되려는 건가 싶었지만 그런 건 아니었고요. off-field에서 바몬 가호 상태에 진입할 수 있으니 잿더미 활용에 대한 접근성이 굉장히 높고 혹여 궁극기가 없거나 궁극기 장판에서 벗어나더라도 감전이나 나타 캐릭터의 공격이 있으면 패시브로 번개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잿더미의 가동률 또한 아주 훌륭한 편입니다. 그리고 잿더미는 반응을 발동하기만 하면 두 속성이든 세 속성이든 피해 증가를 제공하기 때문에 원소를 다양하게 조합하는 자스카 조합에서 상당히 높은 효율을 보이니 본격적인 서포터는 아니어도 유사 서포터 역할 정도는 맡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딜러가 아닌 건가요? 마땅히 버프나 서포트라고 할 만한 게 없기 때문에 일단 딜러 설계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잿더미 가동률이 높기 때문에 굳이 딜링 성유물을 줄 메리트는 크지 않고 잿더미를 채용하면서 옵션은 딜링 옵션 위주로 챙기는 게 현재로서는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특성 영혼 형상 촉매를 개방하면 스킬의 명중 후 십오 초 동안 영상의 인장을 획득하여 필드의 캐릭터가 물, 번개 피해를 줄 때 그 캐릭터가 원소 에너지를 삼 포인트 회복합니다. 올로룬이 대기 상태면 올로룬 역시 에너지를 삼 포인트 회복하고 최대 세 번까지 발동 가능합니다. 메인 딜러와 본인의 원충을 보조하는 패시브로 올로룬은 딱히 궁극기의 의존도가 높은 캐릭터는 아니긴 하나 그래도 사이클마다 궁극기를 사용해주는 것이 좋으니 원충 컷을 낮추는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밤 영역의 선물, 안개를 넘는 도약. 밤혼 전달을 발동하면 공중에서 높이 도약합니다. 점프를 꾹 누르면 밤혼 전달과 유사하게 혼자서 높이 점프할 수 있죠. 나타 지역을 돌아다니는데 이상한 문양 같은 게 떠있다면 올로룬으로 조준해보시죠. 더 빠르게 더 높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차스카와 함께 조합하는 경우에는 서로가 밤혼 전달을 발동하며 무한으로 즐기는 것 또한 가능하죠. 돌파 특성입니다. 돌파 재료는 승리의 자수정, 새겨진 축복의 굴레, 형광불버섯, 난폭한 송곳니입니다. 특성은 궁극기만 올려주시면 되는데 올로룬의 쥐꼬리만한 딜링에는 그다지 관심이 없다고 하신다면 아예 아무것도 올리지 않는 것도 방법입니다. 특성 재료는 소각의 철학, 난폭한 송곳니, 빛없는 실입니다. 무기입니다. 나타의 피슬이라는 별명이 있는 만큼 대충 비슷한 무기풀을 가지고 있는데 피슬이 그런 것처럼 약수, 대마술, 극지, 첫날 같은 치명타 딜링 무기를 주셔도 괜찮고 종탄로가 있으면 종결무기라고 할 수 있겠죠. 육도를 제외하면 supporting이 아예 전무하다고 봐도 무방한 올로룬이라도 종탄로의 잿더미 채용이면 이미 훌륭한 서포터라고 말할 수 있을 테니까요. 외에는 페보아를 채용해서 본인의 원충컷을 빠르게 해결하고 파티 원충도 보조하는 아주 훌륭한 방향성이 있고 그냥 저연을 채용해서 딜링을 살짝 올릴 수도 있는데 피슬과 달리 올로룬 딜링은 패시브 비중이 상당하기 때문에 피슬만큼의 효율은 나오지 않는다는 점. 그런 의미에서 뒷골목 사냥꾼이 참으로 괜찮은 성능을 내지만 페보나 저연과는 달리 한정 가차무기다 보니까 있는 분들만 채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필드에서 기용 중이다 보니까 대마술을 주었는데 대마술이 없었다면 무난하게 페보아를 채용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성유물입니다. 잿더미 성유물이 거의 고정입니다. 올로룬 채용의 이유라고 봐도 무방하죠. 오프필드에서 잿더미를 온전히 컨트롤할 수 있는 캐릭터는 굉장히 적거든요. 물론 나타 캐릭터 자체가 많지 않지만 딜러로서 사용하고 싶다면 저연을 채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올로룬의 궁극기 딜 지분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그나마 쓸만한 성유물이 저연이니까요. 흑요석은 채용을 안 하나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효과를 보면 아시겠지만 오프필드 딜러가 채용할 수 있는 성유물이 아닙니다. 조건 자체가 필드 위에 있을 것을 요구하기 때문에 올로룬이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거든요. 공포 시계의 번원피 성배, 치앙왕관이 보편적입니다. 패시브나 사도를 생각하면 원충 요구도가 백오십에서 백육십 정도로 낮아지긴 하는데 명함 단계에서는 백팔십에서 백구십 정도로 높게 잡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사돌이 없고 원충 무기를 채용하지 않는 분들은 원충 시계를 채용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아예 원마만 챙기는 세팅도 있기는 합니다. 이거는 이제 특성 레벨도 다 제끼고 부옵션도 챙기기 싫고 오로지 감전딜로만 승부 보겠다는 철저한 가성비 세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올로룬이 반응의 게스트가 되는 경우가 그렇게 빈번하게 일어나는 건 아니기도 하고 수메르 애들처럼 원마에 따른 추가 효과가 있는 것도 아니라서 그렇게 추천되는 선택지라고 보긴 어렵고 어디까지나 가성비만 따질 때 하는 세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번치 세팅한다고 드라마틱하게 세지는 것도 아니니까요. 취향 육십에 지피 백이십, 원충 백팔십 정도를 목표로 하시면 되는데 너무 빡세게 하지는 마시고 취학이랑 원충을 적당히 챙겼다 싶으면 그대로 컷하고 다른 캐릭터를 키우셔도 괜찮습니다. 올로룬의 장점은 가성비니까요.
운명의 자리입니다. 일 돌 숲 안개 속 행적. 스킬의 영혼공이 추가로 이 회 튕기고 스킬이 적에게 명중 후 십이 초 동안 초감각으로 주는 피해가 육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초감각은 감전이나 밤원 성질의 피해를 입힐 때 발동하는 올로룬 고유의 패시브 번개 피해로 적지 않은 딜 지분을 가졌기 때문에 나름 괜찮습니다. 이 돌 꿀술을 숨긴 왕벌. 궁극기 발동 후 구 초 동안 번개원소 피해가 팔 퍼센트 증가하며 궁극기나 스킬이 적에게 명중할 때마다 추가로 팔 퍼센트 증가, 최대 삼십이 퍼센트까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올로룬의 딜링 성능이 그렇게 출중한 편은 아니긴 합니다만 그래도 서브딜러 설계를 하고 있고 우리도 딜링 세팅을 하는 만큼 딜링이 조금이라도 오르면 좋은 거긴 합니다. 사 돌 밤바람 같은 연기. 궁극기의 회전 속도가 증가하며 궁극기 발동 후 원소에너지를 팔 포인트 회복합니다. 올로룬 궁극기의 타수가 늘어나면서 동시에 원충컷을 낮춰주는 나름 핵심적인 효과입니다. 육 돌 깊은 샘을 위한 찬송가. 패시브의 초감각 발동 후 필드 위 캐릭터의 공격력이 십 퍼센트 증가하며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증가할 수 있습니다. 또 궁극기 발동 시 초감각과 동일한 공격을 두 배에 해당하는 개수로 가합니다. 살짝의 원충 보조 외에는 util 능력이 아예 없던 올로룬도 육 돌까지 오면 공격력 이십, 삼십 퍼센트를 제공해줄 수 있습니다. 아무리 낮은 개수를 가졌다고 한들 육 돌까지 오면 그래도 준수한 사성 서브딜러로서 궁버프까지 보유한 채로 활약하는 것이 가능하죠. 추천 파티입니다. 감전이나 밤문 피해로 한정된 만큼 조합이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 올로룬의 주 사용처라고 하면 역시 차스카인 것 같습니다. 차스카 같은 경우에는 원소 전환이 가능한 원소를 다양하게 배치해야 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원소의 푸리나 불원소의 베넷과 함께 잿더미를 야무지게 활용하는 올로룬 역시 아주 유용한 파츠로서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느비에트나 아야토 같은 물딜러를 활용할 때 실로닌과 함께 감전덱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딜러 자리에 클로린드를 넣어서 또 감전덱을 꾸려도 괜찮고 말입니다. 실로닌이 없는 경우에는 진을 넣어서 버스트힐과 이중 확산을 이용한 내성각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느비에트가 명함이고 푸리나가 없다고 하신다면 비스를 넣어서 사용했듯이 이런 식으로 구성할 수가 있겠죠. 이상입니다. 지금까지 올로룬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부족하거나 잘못된 정보가 있다면 댓글 피드백 부탁드립니다.